인스타 보면은 아, 대한민국에 씨발 벤츠 없는 새끼들이 없어요. 다 벤츠 끌고 다녀요. 이번에 새 차 샀다. 어, 다 벤츠예요. 다 롤렉스 끼고 다니고. 병신들이 많다.
少林功夫醒，好好嘢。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간만에 어, 칠성 형님들이 참 좋아하시겠어요. 그죠? 자, 출석 부르겠습니다. 인스타의 연예인 사진?
예.
예. 뽀대씨 인스타 보니까 연예인 사진이 꽤 많아요. 연예인이랑 찍은 사진이 너무 많아요. 사진을 올리시는 이유가 뭐예요? 연예인들이랑 자꾸 제 주변에 연예인들이랑 만나면 계속 사진 찍어서 올리시던데 계획하고 있는 게 있어요 혹시? 아, 그래서 뭔가 신인과 믿음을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어, 없지 않아 그들의 인기를 좀 이용해야 돼.
이용하려고.
예, 예.
그게 너무 보여요. 예. 그냥 본인 일상도 좀 찍고 올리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뭘 하려래지 항상 궁금하게 하는데 대충 눈에 다 보여요. 조인성 씨 오면 사진 찍어갖고 또 올릴 건가요?
아, 무조건 찍어야죠.
아, 무조건 찍어야 됩니까?
아, 예, 예.
아,
저의 그 대업입니다, 대업.
아 대업이에요 그게?
네, 마지막 남은 숙제.
조인성과 사진 찍는 게 마지막 남은 숙제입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고양이 SNS.
예.
예. 재유 씨가 고양이를 몇 마리 키우죠?
두 마리 지금.
두 마리 키웁니까?
예.
근데 SNS가 다 고양이 사진이에요. 어, 재유 씨한테 뭐 잘못한 거 많아요?
동물을 너무 사랑해서.
아, 그래요?
예.
저희 두부 좀 사랑해 주세요. 아, 제가 보니까요, 백이사님은 여자친구가 만약에 주말에 고향을 갔다. 고향이 청주세요, 재유 씨가. 고양이 배를 만져주는 사진들, 어? 어, 고양이 또 밥 주는 사진들. 사진이 거의 공인인증서예요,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추측하기로는 고양이 사진을 미리 좀 찍어놔요, 본인이. 고양이 사진을 미리 찍어놓은 다음에 인스타에 딱 업로드 시켜요. 근데 그때 본인은 어디 있냐? 클럽에서, 이태원 클럽에서 애들이랑 한 바틀, 두 바틀, 세 바틀 하면서 놀고 있어요. 그럼 재유 씨는 고양이 봐주고 있구나 하고 내 남자친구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본인은 그때 흥청망청 놀고 있는 거죠, 여자들이랑. 그죠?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출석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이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SNS입니다. SNS라고 따지고 보면 참 많아요. 인스타, 페이스북, 틱톡, 유튜브도 그렇고요. 등등등 많은 SNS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건 뭐냐? SNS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인스타입니다. Chapter 일, 존나 꼴보기 싫다.
이게 뭐냐면 관종 새끼들이 존나 많아요. 아, 죽여버리고 싶어요. 그리고 인생을 어떻게 사냐? 보여주기식 인생 정말 많이 삽니다. 저요 벤틀리 없어요. 저요 레인지로버 보그 없어요. 그런 거 타고 다니는 형님들 보면 자꾸 미리 하나 찍어놔요. 이렇게 탄 다음에 나의 일상이라고 한 다음에 꼭 차 핸들이 보이게 찍어요. 거기에 시계 딱 약간 걸치게. 인스타 보면은 아, 대한민국에 씨발 벤츠 없는 새끼들이 없어요. 다 벤츠 끌고 다녀요. 이번에 새 차 샀다. 아, 다 벤츠예요. 다 롤렉스 끼고 다니고. 자괴감 들어요. 진짜로요. 아니 저 새끼 뭐 했는데 저렇게 돈을 벌었지? 결국 거기에 시기와 질투들이 생기고 또 그들한테 좀 끌리게 되는 그런 생각도 들게 되고 어느 순간 뒤로 욕도 하게 되는 그런 어떤 잘못된 방식으로 좀 이어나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일권이 형님 자동차 샀다고 유튜브에 올리던데 그거는 그 스포츠카.
스포츠카.
네, 노란 색깔.
제가 맨날 일권형 얘기해야 됩니까? 그 형 병이에요. 메이웨더나 이런 사람들이 했던 거 지가 따라하는 거예요. 내가 형형하고 선배라고 인정해줄 때 똑바로 살으라고 해요. 그게 어떻게 지가 어떻게 사요 그거를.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스타에 안에 있는 것들은 다는 아닙니다. 극소수는 진짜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소통의 장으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거의 대다수가 거짓, 허세, 보여주기식, 잘난 척이 너무 많다. 존나 병신 새끼들이 많다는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이입니다. 광고 목적이다. 인스타가 사실상 팔로워 수가 많으면 광고를 받을 수가 있어요. 광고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아는 탑스타 한 분은 예전에 조금 잘 나갈 때 중국에서 사진 한 장 올려주는데 육천만 원씩 받았대요. 걸어가는 모습만 딱 찍혔는데 그 매장 상호가 보이면 육천만 원인 거예요. 그분은 뭐 연예인이니까 뭐 그런 광고 목적으로 좀 사람들이 활용해서 하면 좋겠으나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괜히 자기 일상을 올리는 것처럼 하고 자기 취미생활을 올리는 것처럼 하면서 결국 그 목적의 뒤에는 결국 이걸 가지고 광고 채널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제 거 채널 보셨어요? 제 거 채널은 되게 깨끗합니다. 어, 버거형 그 인스타 보면은 편안하게 제 일상. 저는 광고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아, 예.
허나 만약에 광고가 들어왔을 시에는 조금은 좀 챙겨줘라.
질문 있습니다.
네.
제 친구 중에 기정이라는 애가 있는데 걔는 광고를 안 받았는데 앞에다가 샵 광고라고 쓰고 광고 받은 척을 하다가 저한테 걸렸습니다.
네. 네네.
그런 아이들의 심보는 어떤 심보?
기정이 있잖아요.
예.
걔는요, 제 앞에서 대가리 쓰는 거 몇 번 봤거든요. 아직 한참 멀었어요. 병신 중에 병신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짓거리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애들이 또 샵 광고하면은 아무도 안 믿어줘요. 부모님들도 걔 안 믿을 겁니다. 네네. 자, 챕터 쓰리입니다. 병신들이 많다. 그 얘기 드리는 건요, 관종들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차라리 관종이 나아요. 나쁜 사람, 이상한 사람이 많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인스타로 인해서 조건 만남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성폭행이 이루어진 사건도 있고, 또 폭행 시비가 이루어진 것들도 있고, 인스타는요, 따지고 보면 나란 사람을 되게 과대 포장하는 곳입니다. 이 사람이 진정성이 없는 거예요, 사실상. 근데 어, 인스타를 봤는데 사람 너무 좋아 보여. 만났는데 양아치예요. 그렇잖아요. 만났는데 이상한 년이에요. 이거 누구한테 뭐라 그럴 거예요? 저한테 솔직히 메일이 하루 쪽지가 하루에 한 열 몇 개씩 와요. 조건 만남 쪽지가. 오빠 뭐 일 대일 만남 어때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만남 자체가 이상하다는 거죠. 아이티의 어떤 발전을 하면서 아이티 안에서 사기치는 것도 많아졌고, 아이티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많아지고, 아이티 가지고 사람 가지고 장난치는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즘 이상한 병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얼마나 좋은 인연이겠습니까? 장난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텐데요. 그래서 병신들이 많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함부로 인연을 맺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사입니다. 중독이다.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뽀대의 눈을 본 지 한 달 반이 넘었습니다. 얘는 하, 하루 종일 이거예요. 밥 먹었어? 어, 왔어? 간다. 야, 나 오늘 피곤해서. 피곤할 수밖에 없죠. 눈이 정상이겠습니까? 틱톡 봤다가 뭐 봤다가 뭐 <laughs> 막 보면서 인스타 봤다가 틱톡 봤다가 중국 애들 거 봤다가 여자애들 뭐 오빠 뭐 사주세요 하는 거 봤다가 그만 보세요. 시간은 너무 좀 먹고 있어요. 적당히 보세요. 제 중요한 건요, 이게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 가서 앉으면 이거 똥 싸면서 이거 봐야 되거든요. 나와서도 끊기면 그러니까 씻으면서 또 놔두고 봐요. 그럼 이게 연관으로 계속 또 올라와요. 그러면 그거 보다가 밥 먹으러 갈 때 또 봐요. 밥 먹으면서 외로우니까 이거 켜놓고 봐요. 그리고 계속 보는 거예요. 보다가 잘 때 되면은 아, 눈이 왜 이렇게 아프지? 내가 몸이 안 좋나? 자요. 다음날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요. 저기 버거야, 왜? 나 요즘 몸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제일 건강해요. 아픈 게 아니에요. 당신, 당신이 제일 건강해요. 이걸 자주 보니까 눈이 아프고 자꾸 이상한 것들 영상 보니까 머리도 혼란스럽고 답답한 거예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보대야. 이게 중독성이 강하다는 건 뭐냐면 자기 시간을 뺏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되는 것도 정리가 안 돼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좀 자제해서 봤으면 좋겠다. 왜냐면 중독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안 보면 미치겠는 거예요. 그냥 키면은 보는 거예요. 키면은 의무감으로 그냥 화면이 켜졌다. 인스타 그냥 누르는 거예요. 그냥 어쩔 수 없이. 근데 적당히 보셔야 돼요. 핸드폰을 좀 안 잡고 있으면 됩니다. 이게 너무 중독성이 강하다 보니까 조심해야 된다. 정신적인 건강에 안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파이브입니다. 소통의 장으로 활용하여라. 인스타 나쁜 거 아닙니다. 아니, 만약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있는 거 가지고 과시하는 거는 자랑입니다. 그냥 내 일상을 올리는 사람들에게는 못 본 친구들과의 어떤 어, 교류, 소통일 수도 있고요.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장을 흐려놓은 거예요, 사실상. 인스타 요즘 들어가면 다 광고 아니에요? 다 광고에다가 다 명품이에요. 못 사는 사람들이 없어요. 대한민국에 그렇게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소통관계, 이게 됐으면 좋겠다. 결국은 건너서 만약에 뽀대에 또 좋은 사람들이 건너서 어? 버거씨 잘 지내요? 이렇게 인사하는 장이 됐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어서 어? 버거씨 이번에 롤렉스 시계 타서 샀던데? 막 이러면서 또 질투 아닌 질투, 이간질, 뒤로 말들 흐려주고 주관적인 생각으로 남들 함부로 판단하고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은 거예요, 사실. 근데 소통의 장으로서 이렇게 좋은 게 없어요. 잘 활용하면 정말 좋은 소통의 장으로 만들 수 있으니 인스타를 가지고 나쁘게 활용하지 말아라. 남자친구, 여자친구들이, 연인들이 꼭 어디 놀러 가면 남자친구한테 사진 찍으라고 해요. 그러면 그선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아, 사진 왜 이렇게 못 찍어? 자기야 사진 왜 이렇게 못 찍어? 그럼 씨발 지가 찍죠. 아, 지가 찍은 거 뭐 다 잘 나왔어요. 아니 씨발 핸드폰 이러고 찍으면 누가 못 나와요? 다 잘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튼 그런 거 일단 좀 보여주고 식으로 좀 잘 찍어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SNS 한번 얘기해봤어요. 네, 뭐든지 똑같습니다. 좋은 생각 가지고 잘 활용하면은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이. 근데 나쁜 생각 가지고 역으로 나쁘게 이용한다면은 나쁜 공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소통의 장입니다. SNS 공간은 좋은 소통 관계를 인해서 또 좋은 인연관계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버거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